어디 있어?
이렇게.
발배시 칠 때가 중.
왼쪽 도로로 주의하세요.
안녕 여러분, 저 지금 에버랜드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원래 내가 추석 영상 찍고 있다가 너무 힘들어서 다 날렸거든요? <laughs> 지금 시댁 갔다가 저희 집 갔다가 이번에 연휴가 길어서 원래 놀러 갈라 그랬단 말이에요. 근데 예약을 하나도 못했지 뭐예요? 그래서 에버랜드라도 놀러 가려고 가는 겁니다. 근데 왜 에버랜드 가는 건지 알아, 오빠?
왜?
오빠 푸바오 보고 싶다고 해서. 푸바오 광팬이시거든요. 집에서 맨날 푸바오 영상 보고 갑자기 불러요. <laughs> 그러고 푸바오 따라하기.
저렇게 잘하면 푸바오.
와, 여러분 이거 차 보이세요? 미쳤던데? 이거
진짜 부지런하다 다들.
지금 저희 오픈런 한 건데 아홉 시 오십오 분인데 이거 보이세요? 지금 차 미친 듯이 들어오고 있어요. 저희 지금 만차여가지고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 목적지는 사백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.
내려갑니다.
앞으로 가질 못하네. 사람들 나오면 먹을 수 있나 보다.
그니까 안에 자리 몇 개 없을 것 같은데. 우리 앞에 몇 명 있어, 오빠?
서른다섯 명.
줄이 어디까지야?
안에 안 보여.
여러분, 저희 지금 그 어트랙션 예약 다 실패하고 <laughs> 두 시부터 대기하는 걸로만 탈 수 있대요. 그래가지고 두 시까지 아무것도 못하고 <laughs> 저희 지금 노인네들처럼 <laughs> 여기 이렇게 줄 서가지고
귀여워. 엄마 아빠 똑같을 거야.
아니, 줄 서면 탈 수 있는 것도 있어.
재밌는 건 없잖아. 그래서 지금 밥을 먼저 먹으러 왔거든요. 근데 밥 먹는 거 줄 서는 것도 두 시간 걸릴 것 같거든요. 얼른 밥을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메뉴가 이제 다
그 뭐 저 볶음밥 여기에 있다.
그래?
먹어도 돼? <laughs> 먹어도 돼? 아직 먹어도 된다고 안 했잖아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 음.
잘 먹겠습니다.
아, 맛있게. 음. 이제 음식 잘하네.
그래?
음.
음, 음, 이 집 잘하네. 그러면 밥 먹고, 티?
그 전까지 아무것도 안.
바로 타자.
뭐 탈 수 있는 거 아무거나 하나. 줄 없어 보이는 거 아무거나.
근데 밥 먹고 바로 탔다가 뒤집어지는 거 아니야? 그거 봤어? 이거 청룡열차에서 토해가지고 여기서 토하고 내려와서 맞는 거?
근데 왜 이렇게 금방 배부르지?
안 먹어.
여자들 먹는 건 최대 아니면 최소 같아.
왜?
진짜 이해 안 되거나 그냥 둘 다 이해 안 돼. 어떻게 이렇게 많이 먹지랑 어, 왜 이렇게 적게 먹지랑 그냥 중- 중- 중간이 없어.
근데 그거 알아? 우리도 이해가 안 돼. 언제 배부를지 언제 배고플지 모름.
희한한 게. 갑자기.
<laughs>
제가 내가 커스텀한 국수 먹어.
갑자기 뜬금없이 인사하는
근데 쟤네 나한테 왜 인사한 거야?
누가?
아까 밖에서 애들이랑 인사했다니까? 봤지? 몰라, 갑자기 오던 인사를 바꾸던데?
응?
못 봤어? 뭐?
못 받아.
갑자기 오더니 인사를 이렇게 바뀌.
이 꼬마 애들이?
응.
밑에 뭐 떨어져 이렇게 본 거 아니야?
응.
다시 일진이야?
근데 알고 보니 두목?
응.
나 옛날에 그런 적도 있는데 그 버스 타고 가는데 옆에 그 엄청 큰 경찰차 가는데 아저씨들이 다 누워 있었거든? 내가 그냥 약간 신기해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어. 그랬더니 갑자기 아저씨들 다 주섬주섬 일어나더니 나한테 인사하는 거야.
쉬고 있던 경찰이야.
응. 근데 약간 내가 너무 빤히 쳐다보니까 갑자기 노는 것처럼 보였나 봐.
알고 보니 범인 잡으려고 잠복하던 사람들 아니야?
<laughs> 그러기엔 너무 다 보이는 그거였어. 그래서 그때도 언니가 너 누구랑 인사해? 이랬는데 그 경찰 아저씨들이 인사하잖아.
응. 어릴 땐 이거 다 먹고 머리에 쓰고 다녔는데.
그걸 <laughs> 머리에 어떻게 써?
애기 땐 이거 머리에 썼어.
그걸 어떻게 써?
원...
여기 국물 다 흘러.
녹기 전에 다 먹고 머리에 얹어놓고 다니는 거야 원래. 야구 모자 같잖아.
나 그거 먹어볼래.
가을엔 여기서 뭐 하나?
입에 잘 달라붙어서 일, 이 분 뒤에 드시면 되세요.
<laughs> 귀여워.
희한하네.
입에 달라붙을 수 있는데 드시겠어요?
맛있어?
아직 안 먹었는데.
나도 소다.
와!
내가 입에 달라붙는다
어?
아!
했잖아.
아파.
피나는 거 아니야?
빨리 녹여. 빨리 씹어 먹어.
음. 야, 근데 이거 왜 그냥 물 맛이야? 그냥 얼음 맛인데?
깨물어 먹어. 맛있어 그럼.
와, 호러메이즈는 그냥 귀신의 집이 아니야. 저기는 진짜 귀신이 나온다고.
내일 모레 서른인데 저거 못 가?
아, 진짜 귀신이 나온다니까, 저거는? 근데 대기시간 십 분밖에 없는 거 실화야?
저건 티켓도 사야 되거든. 너 어디서 그죠?
가격 만 원.
사자.
갈 사람 나 안 갈래. 아, 나 진짜 싫은데.
아, 이거 진짜 무섭긴 해.
저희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. 예약해 주셨나요?
아니, 이걸 왜 가는 거야?
나 목 쉰 거 같은데?
어. <laughs> 오빠, 아, 비명 하나도 안 지른다더니 혼자 비명 엄청 지르고 앞에, 앞에 무섭지? 무섭지?
혼자 신발끈 풀렸어.
<laughs> 나오니까 신발끈 풀려있고. 아, 옛날에 호러메이즈 진짜 무서웠는데 그 정도는 아니다. 근데 다시는 안 갈 거임.
재밌다.
음. 진짜 맛있는데?
나 떨어뜨리면 다시 오래. 다시 해주나 봐.
떨어뜨렸다 그러고 다시 오면 어떡해?
고양이 옮겨내라는 거 아닌가?
아, 떨어진 건 뺏어가나?
한 시간만 기다리면. 땡.
와, 이거 뭐 어, 엄청 젖었어, 머리도.
나 뒤에 다 젖었어, 지금.
<laughs>
잠깐만, 나 손 들었어.
아, 대박. 할 거야? 아, 이거 근데 냄새가 물비린내가 난, 나더라.
일단 다, 다 나왔는데 이걸 팔아버리네.
아, 이걸 샀었어야 되는데 우비 무조건 필수예요, 여러분. 이거 왜 우비를 꼭 사야 되냐면요. 오빠 지금 신발 사서. <laughs> 여러분, 지금 세 시 삼십오 분이고요. 저희 지금 티익스프레스 줄 서는 중입니다. 제가 위에 도착해서 몇 분인지 다시 찍을게요. 뭐 이제 여기가 입구거든요. 오빠 시간 보여줘. 제가 한 시간 동안 이제, 이제 입구로 왔어. 이제 앞으로 여기서 두 시간 더 기다려야 돼. 드디어 입구예요, 여러분.
아닌데.
그래도 두 시간, 아, 세 시, 두 시간 반인데?
근데 왜 개못했잖아. 백오십 분.
아, 진짜 너무 웃겨. 오빠 딱 봤는데 오빠 울고 있어. <laughs> 이거 봐봐.
<laughs> 고글을 쓰고 타야겠어.
아니, 너무 재밌다. 아니, 나 어릴 때는 저거 처음에 혹 떨어질 때 있잖아.
응.
그것만 재밌었거든? 근데 이제 나이 먹으니까 다 재밌네. <laughs> 끝까지 재밌어. 멀미나요. 토할 것 같아. 마지막에 못 탔지.
롤링딩동.
롤링 딩동. 마지막에 그놈의 롤링 딩동 그거 타서 너무 멀미나. 락스피릿 때 사실 살짝 왔거든? 근데 그거는 재밌었어, 그냥. 나 이렇게 하고 약간 했는데 롤링 딩동이. 안녕 여러분. 저는 이만 이제 진짜 집에 갑니다.